인기가 있어. 人気があるよ 라고 합니다. 이 人気는 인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人気があるよ 라면 인기가 있어. 그 다음에 인기가 있다, 인기가 많다라는 의미로 일상생활에 자주 사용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이 モテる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モテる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니까 꼭 이제 알아두세요. 여자에게 인기가 많아. 그러면 여자에게는 어떻죠? 뭐 女性にモテるよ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女性는 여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女性にモテるよ 하면 여성에게 인기가 많아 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인기가 전혀 없어. 이거는 全然モテないよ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モテる를 ない형을 만든 거예요. 全然는 전혀 라는 의미죠. 全然モテないよ. 인기가 전혀 없어. 차은우는 인기가 있대. 차은우さんはモテるって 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뭐 으때는 뭐뭐 했대 라는 의미죠. 그래서 モテるって 하면 인기가 있대. 차은우 さんはモテるって. 그래서 モテる 단어 많이 사용하니까 꼭 많이 사용해 보세요.
イケメンでもモテない男の特徴。一つ目、匂いがきつい。見た目も性格もいいのに、匂いが無理すぎて、ってパターン、僕何回も聞いたことあります。